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Oh, shit. 들기름 딱 한 숟갈.
살짝.
오, yes. 와이프가 9월달, 10월달에 너무 바빠가지고 이제 쉬지도 못하고 지금 그냥 너무 힘들어해가지고 이제 마지막 명절이어서 오늘 좀 치팅 데이 좀 하고 와이프 푹 쉬게 하고 앞으로 이제 저희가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제 오늘 마지막 치팅 데이. 안녕하세요. 킹크랩 키로 얼마예요?
저희 8만 원이요.
8만 원.
네.
둘이 먹으면은 한 몇 킬로 정도 찌면
한 작은 거 2kg?
2kg 정도? 2kg 한 마리 주세요.
키로 조금은 안 돼요.
네, 이걸로 주세요.
새우 좀 더 많이 드릴까요? 새우를?
아, 그냥 새우 한 조금만 주세요. 저희가 많이 못 먹어가지고 너무 많이 안 주셔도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서비스를 많이 챙겨주시려고.
두둥.
두두둥.
이게 뭘까요?
킹크랩이 요즘에 좀 괜찮대. 철인가 봐. 우리 15만 5천 원인가?
얼마였어? 몇 킬로에?
2kg.
<gasps>
나는 괜찮은 것 같아. 왜냐면 우리 크리스마스 알지?
우리 연애 때.
연애 때 크리스마스 때 킹크랩 먹었잖아. 그때 내 기억으로 한 돈 30만 원 썼거든?
<laughs> 진짜로?
근데 이번에는 가격이 괜찮아.
오호.
거기다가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 시오라멘이라는 건데 소금라면이야.
예진이 최애. 잘 모르겠어. 응. 소금 라면.
소금라면.
이건 근데 진짜 맛있어요. 되게 담백해서 좋아.
소금라면이 일본에서는 되게 여러 가지로 콜라보해서 먹어.
음.
근데 한국에 되게 유명한 그 라멘집 있어. 담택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가 시오라면 먹으려면은 4시간을 웨이팅해. 4시간.
음. 오.
와우. 지렸다. 아니 근데 이게 원래 손질을 다 해주는데 빨간 날이라서 손질을
우와. 진짜 많다.
좀 자주 먹으면은 좀 질려. 그래서 1년에 딱 한두 번 먹는 게 좋아.
음.
해볼게. 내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감각대로. 어우.
아니, 자기 팔만 해.
그니까 2kg라서. 오.
<gasps>
내가 이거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하고 왔거든.
말.
라면은 어떻게 같이 먹을까?
어.
이따 내가 알려줄게.
어. 아니, 이거를 아주 그냥 먹고 싶어가지고 며칠 전부터 노래를 노래를 되게 먹고 싶다고.
맞지?
근데 내가 딱, "헉, 우리 일본 라면이랑 같이 먹자" 하자마자 자기가 그냥 눈이 돌아갔어.
눈이 돌아갔어. 어제부터 참지를 못했어.
그러니까. 와, 냄새가 진짜 미쳤다, 여보.
감각적으로. 그지? 오, 좀 튀어나왔다. 먹어야 돼.
<laughs> 입속 가렵다.
응?
어때?
야미. 응?
여보, 그게 손질하기 좀 힘들어?
응. 자기가 하면 다쳐.
이거 먹기 편하게 이렇게 다 잘라주는 거야?
얘네가, 이거를 내가 우리 연애 초 때 경험했잖아.
음, 음.
저 먹으면서 까면은 너무 힘들더라고.
어, 맞아, 맞아.
그지? 이거 우리 뭐 대화도 못하고 까먹기만 하잖아.
까먹.
그지? 이거 다 까놔야 돼.
우리가 또 추석 연휴 때 일본을 갔다 왔잖아. 어머님 모시고.
가족여행. 나 태어나서 해외로 가족여행 처음 가잖아. 우리 엄마가 안 쉬고 일을 해가지고.
맞아.
근데 확실히 자기가 있으니까 완전 달라. 그러니까 집안의 분위기가. 그래 나는 내 이번에도 느꼈는데 딸은 꼭 하나 낳아야겠다. 우리 아들 둘이 있을 때 분위기 알지? 엄마가 웃질 않아. 싫어해.
싫어하다니.
엄마가 싫어하더라.
아니야. 안 싫어해.
달라 달라. 자기가 있고 없고가 달라.
근데 너무 재밌었지, 그치?
재밌었어.
그래서 이것저것 뭐 쇼핑도 하고 맛있는 간식도 사오고 해가지고 나의 최애 라면도 또 돈키호테 가서 사왔어.
코, 뜨거 뜨거 뜨거. 코, 뜨거 뜨거 뜨거. 배때기를
오!
장.
이거 원래 이렇게 뜯는 거야?
맞아.
우와. 와. 아! 근데 살 찌긴 쪘나 봐.
응?
사람들이 진짜 자기 살 쪘다고 계속 얘기하는데 지금이 근데 더 좋아 보인대.
그지? 그래?
예전엔 너무 말라가지고 어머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
응, 응,
막 어깨가 진짜 딱 이만해가지고 너무 듬직해 보인다고 여행 가가지고 진짜 듬직해 보여.
응, 음.
그렇게 하고 있을 때 얼마나 포근한데.
이게 나는 어제 자기가 그 영상 찍어준 거 그 충격이었잖아.
아, 쿠키 울고 있는데 자기 배가 이렇게 벨트 위로 이렇게 흘러 넘쳐 있는 거?
어. 아.
나는 그런 배를 처음 봤어. 아, 제가 원래 왕자도 있고 슬림 탄탄? 약간 요런 몸매였는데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아, 이제는 진짜 다이어트를 좀 해야겠다.
어, 어. 맞아.
이제 명절 딱 끝났으니까 그 마지막까지 이제 한번 딱 찌우고 우리 이제부터는 다이어트를 해보자.
다이어트.
같이 다이어트 하자. 면을 먼저 넣느냐 라면을 먼저 넣느냐 그런 논란이 많잖아.
응, 응.
근데 나는 스프를 먼저 넣어.
자기는 스프.
이유가 있어.
맞아.
왜냐면 여기서 다 하고 내가 바로 먹으면은 사실 상관이 없거든?
왜요? 응, 응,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이제 자기 이렇게 올 때 이게 차려놓잖아. 그럼 그동안 면이 좀 불어.
응.
나는 면을 살짝 덜 삶아. 그래야 저 앞에 도착했을 때 면이 식감이 불지 않아.
조금씩 더 익고.
No?
맞아. 근데 자기 라면 맛있어.
그지?
자기 라면 진짜 잘 끓여. 자기야, 얘 수염이 넘쳐 흐르는데 좀 잘라주고 싶다.
응.
얘 수염이 이렇게. 으!
왜?
고객님. 면도 언제 하셨어요?
<laughs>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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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잘 먹겠습니다.
일단 뭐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약간
라면?
보여주고 와야지. 아예.
오, 자기야 다 흘렸어.
어?
국물 다 흘렸어.
어디?
카페트에 국물 다 흘렸어.
아, 그래? 아, 뭐야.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살짝 밀면 쏙 빠져.
와우. 라면을 한 입 먼저.
난 이거랑 같이 먹고 싶었어.
봐봐. 두 개가 너무 잘 어울린다, 여보. 조합이 미쳤다.
너무 잘 어울리는데 조합이? 내가 사기 잘했지? 근데 나는 와이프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거를 사러 갈까 말까 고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딱 사오니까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 좋아지지.
오늘 진짜 힘들었는데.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 보이더라고. 응? 내가 시뮬레이션 돌린 거는 나 게장을
귀엽다. <gasps> 응.
한번 이렇게
그건 좀 도전 같은데, 나한테는?
왜?
어떤지 봐봐.
장 못 먹어?
맛을 봐봐. 맛있어?
<clears throat> 아, 맛있어.
아, 진짜로?
아, 맛있는데 내가 이거를 좀 많이 넣었어.
확실해?
한 숟갈만 넣으면 될 것 같아.
믿고 한번 해볼게.
응? 응.
이렇게?
응.
믹스.
됐어?
응. 나 빼줘.
나 빼.
응.
요것은 먹다 남은 와인. 오스.
이거는
응?
구멍이 없어.
응. 응, 나와.
어떻게 해줘?
손가락 넣으면 나와.
나 이거랑 이렇게 같이. 음.
이 두 개의 조합이 너무 좋다.
음.
너무 맛있다. 화이트 와인. Oh, shit.
맛있어?
너무 맛있어. 바꿔줄게. 어때?
아, 화이트 와인 맛있다.
너무 맛있지, 화이트 와인.
왜 맛있지?
몰라.
먹다 남은 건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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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미쳤다. 근데 김가루는 좀 뿌려야 될 것 같긴 한데?
들기름.
우리 들기름으로 요리 진짜 많이 한다.
들기름 딱 한 숟갈.
응.
비벼. 아, 냄새 진짜 고소한 것 봐. 김가루 안 넣어도 되겠는데?
그래?
응.
뭐, 맛봐봐. 살짝. 깜짝이야. <laughs> 남편이 점점, 점점.
어? 이거 다 와이프한테 배운 리액션. <laughs>
<laughs>
나 진짜 원래 이런 리액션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진짜로.
뭐야? 김가루 뿌린 거야?
아니? 말이 안 되지.
미쳤는데?
미쳤지?
완전 고소해. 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
그지?
전복죽 같아.
그지?
어. 리액션도 잘하네, 이제.
입안에서 킹크랩이 팔딱팔딱 뛰면서 뛰노는 맛이다, 그지? <laughs>
킹크랩이 팔딱팔딱 뛰나?
응? <laughs>
아, 소주 먹까?
아니, 얼마 전에 쇼츠로 내가 나솔을 봤는데 핫하더라고.
아이고. 응. 아, 그래?
봐야겠더라고.
제일 최근 거 보자.
솔로, 솔로, 솔로.
오늘도 3시간밖에 못한 것 같아요.
되게 미인이시다.
참 어떡해. 그러니까 수학여행 전날 일찍.
그니까. 아침 8시부터 닭죽을 만들어.
진짜?
어.
확실히 1대1 해보니까 좀 마음이 가나요?
같은 사람을.
같은 사람 좋아하나?
하니까 말 엄청 슬슬 잘 하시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 저럴 때 무슨 기분이야?
응? 어?
계속 하면 계속 자제해야
글쎄, 나 자기 만날 때 나는 나 혼자였는데. 모르겠는데.
감사해요.
아직 딱 확실하게 마음에 드시는 분이 없나 보다, 이분은.
초반이니까 초반에 딱 그걸 못하지.
음. 음. 자기는 초반부터 딱 그 마음을 정했었어?
나는 자기 딱 만날 때 초반부터 마음을 딱 정했는데.
아, <laughs> 솔로지옥 말하는 거야.
응?
솔로지옥 말하는 거야.
어. 나 요즘에 무슨 얘기를 듣냐면은 솔로 지옥에 나온 사람 닮았대.
응.
솔로 지옥에 나온 최시훈이라는 사람 닮았대.
살쪄가지고 못 알아보는 거야? 이제 최수인이다 안 이러지.
나? 어? 그 사람 아닌가? 에일리 남편? 뭐 이래 사람들.
<laughs> 그럼 뭐라고 해?
혹시 이러면은 에 이렇게 했는데.
<laughs> 맞습니다.
네, 맞아요. 내가 그거를 하고 싶었어. 다들 명절이니까 다이어트를 하고 싶을 거 아니야.
응.
우리가 이제 다이어트 며칠 차, 며칠 차 쇼츠로 이렇게 올리는 거야. 온라인 러닝 크루를 만드는 거지. 같이 운동해요 느낌으로.
맞아.
같이 보는 사람들도 같이 동기부여를 받아가지고 우리가 디데이가 끝나는 날까지 같이 이제 하는 거야.
응.
온라인 러닝 크루처럼.
같이 해요, 우리 운동.
결혼을 하면은 왜 살이 찌는가? 난 이거를 이해를 절대로 못했어. 왜냐면 나는 총각 때 자기 관리가 진짜 철저했어.
맞아, 맞아.
알지? 나 연애 때도 아무리 힘들게 일하고 와도 무조건 운동 가고 밤에 못 가면 아침에 무조건 운동 가고 했잖아.
응. 무조건 운동. 응. 응, 맞아, 맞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아, 일단은 운동 가서 나오는 그 도파민보다 집에서 자기랑 노는 게 더 재밌어.
<laughs> 근데 나도 진짜 자기랑 집에서 둘이 노는 게 제일 재밌어.
어. 자기가 바쁘고 지금 그러네. 자기가 바빠서 내가 살이 쪘네.
아니야, 그 전부터 찌긴 했어.
그 전부터 쪘나?
<laughs> 그럼 구독자분들 무슨 맛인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
라면?
음.
약간 3%의 카레 향이 느껴지고,
뭔가 약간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맞아, 카레야.
치킨 스톡 섞은 그 육수 맛?
응,
닭육수 베이스지?
응,
간은 소금으로 딱 해가지고 깔끔한 닭육수 베이스에 카레 향이 살짝 딱 껴지면서 딱 그런 맛이네. 그지?
응. 아, 화이트 와인 기가 막힌다.
그지? 아, 한 잔만 더 하고 싶은데 없어.
없지? 보여드리고.
타라파카 그란 레세르바 샤르도네 칠레 거.
뭐라고요? 잠깐.
한글로 써있어. <laughs>
한글로 써있잖아. <laughs> 어이가 없네. 타라파카 그란 레세르바 샤르도네. 이거 한글을 영어로 읽은 거야?
나는 한글을 영어처럼 읽어.
어.
영어를 못 읽어. 잘.
이거 맛있어요, 여러분.
맛있어.
한번 드셔보세요. 아이고, 얼굴 한번 보고 와가지고 기분 좋으신가 봐. 귀여운가 봐. 그지?
지금 숨이 찬 건지 심장이 떨리는 건지 지금 헷갈려.
<gasps> 자기야,
지금 그래서 누웠어.
어?
나 심장 좀 만져봐.
핀 영수 끼려고?
날뛰고 있는 것 같은데?
음.
괜찮아?
근데 지금 너무 심장이 쿵쾅쿵쾅.
괜찮아?
다 받아주니까.
가슴이 너무 뛰는데, 여보?
받아줘.
날 봐서?
아니, 너무 맛있어서.
받아주면 내가 그래서 어저께
맛있었어?
<laughs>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나 오늘 아침에 딱 됐는데 너무 설레가지고 지금 너무 떨려.
왜? 와. <gasps>
그래서 너무
그냥 대놓고 얘기하시네?
와.
설레가지고 지금.
자기는 나 만나면서 설렜던 순간이 있어.
그치? 내가 말했잖아. 나는 그런 게 되게 무디고 별로 이제 감정이 없고 연애 프로그램도 나가고 뭐 하잖아? 그 상황 자체가 되게 그 연애 프로그램은 자극적이야. 그러면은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그런 뭔가 도파민을 찾을 수 있느냐? 근데 사실 별로 없지. 그래서 내가 아, 나는 이제 연애도 하기 싫고 결혼도 하기 싫고 막 그런 생각이 있었어. 뭐 내가 이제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못 만나겠다 이랬지. 근데 자기는 무대 위에서 그 모습이 내 심장을 뛰게 했지. 나한테 손을 흔드는 그 순간. 아, 나를 좋아했구나.
응?
아닌 척하고 나를 좋아했구나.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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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꼭 집어서 인사를 하네. 나를 좋아했구나 한번 보고. <laughs>
착각 제대로 했네. 오, 거기 온 내 지인들, 팬분들 다 손 흔들어줬는데.
그 착각에서 이제 시작된 거지.
어.
절반만?
많았고 그래서 오늘까지 편하게 좀 이야기 나누고
절반만?
일단 스타트는 어.
생각하다가 내일
아, 이거 너무 오랜만에 먹으니까 국물이 진짜 미치겠네.
너무 진국이야?
너무 맛있어. 담백하고.
치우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근데 계속 궁금해하고.
이게 내 건가? 됐어?
마음을 내 마음을 말하고 싶어서 대답을 바라는 거 아니고 다 알아볼 수 있으면 다 알아봐.
먹어.
정숙님 말투 뭔가 되게 애교가 많다.
맞아.
왜 이렇게 걸었는데 우리?
이렇게 걸으면서 뭐랬지?
우리 손만 잡았지.
손잡고 걸었어?
내일 또 산책하자.
오.
여기는 좀 많이 좀 진도가 나갔다 그래도.
여기는 진도 나갔다. 썸인데?
그니까.
원래 금사빠야?
아니 근데 저 너무한 거 아니야? 정수리 이거 지금 채우고 있는데 지금 저 장면을 내보낸다는 거는 나는 기분이 굉장히 나빠.
<laughs> 머리 왜 저 요즘 다 채워?
아니 그 채우는 것도 이렇게 몰래 몰래 이렇게 똑똑똑똑똑 좀 안 보이는 데서 내가 채우고 싶지, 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 내가 이렇게 똑똑똑똑 하면은 그거는 진짜 굉장히 기분 나쁘지.
<laughs>
나 같으면은 여기 방송국 바로 고소했어.
알았어, 알았어, 자기.
응? 저걸 참네, 고소를 안 하고.
돌싱의 매력입니다.
이게 있으니까 안 질리고 계속 들어가.
응. 응.
예민한 남자네.
네, 그게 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남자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수다 떠는 게 귀엽냐? 내가
아, 자기가 그래서 자고 있었지.
응, 난 자지. 나 밥 먹으면 자잖아.
마음에 드시는 분 누구세요?
<laughs> 나를 아는 사람들은 솔로지옥을 보고 다 웃었어. 내가 자고 있어가지고. 내가 체력도 완전 개복치야. 그러니까 더운데 막 못 돌아. 개복치야. 밥 먹으면 자야 돼, 졸려. 내가 약간 당뇨기가 <laughs> 있어가지고 너무 졸려. 근데 내가 자기랑 처음 이렇게 오랫동안 대화 나눌 때 잠을 꿋꿋이 참으면 내가 아침 6시인가 7시인가 거의 밤새 대화를.
맞아. 맞아.
그때 내 기억으로 눈이 이렇게 시뻘개져가지고 내가 침대에 들어가자마자 이러면서 내가 툭 기절했던 것 같아.
어떻게 그렇게 아침까지 수다를 떨었대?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하지. 그때 이야기하고 다시는 얘기 못할 것 같았어?
뭐 그럴 수도 있으니까.
<gasps>
그랬지.
그래서 이제 많은 것들을 생각해야 되고 그 자녀 문제라든지 또 문득문득 떠올라요.
현실적인 문제들이. 나는 와이낫이야. 나랑 같은 처지네. 나도 여기 자녀가 3명이 생겼잖아.
소미쿠키 가능?
음.
나도 와이낫이야.
괜찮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일부잖아. 그것마저도 사랑해.
몰표 받으셨네.
아, 몰표야? 아, 어릴 때 사진 완전 몰표구나. 어머니가 엄청 미인 패셔니스타에.
완전.
어머님 사진.
그러니까 나는 예고표 받아본 적이 없는데 우리 어머니는 예고표를.
<laughs> 되게 예쁘시다.
그러니까.
씨.
응.
옥수님은 만약에 새로운 배우자가 생기면 외벌이 맞벌이?
아, 저는 무조건 맞벌이.
외벌이 맞벌이?
나? 난 상관없어.
사회가 있으니까.
내가 혼자 벌게.
서로의 뭔가 그런 하고 그리고 어쨌든 서로가 바깥에서 힘들게 일하고 온 그.
저도 일하고 집에 들어오면 힘들거든요. 그러면은
오빠 벌어오면은 어?
뭐 오늘 무슨
밥은 안 굶어.
근데 이런 감정
굶어 죽진 않아. 먹을 건 사 먹어.
그 스킨십을 많이 하려고 해요.
이런 거 밝히는 사람 만나면 안 돼. 가까운 사이가 아니잖아. 이제 서로 알아가는 사람, 아, 저 근데 스킨십 좋아해요. 이런 거는 좀 뭔가 좀 무섭지 않아? 저 말이 나는 좀 이제.
자기 입장에서는.
옥수님 인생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지 그지.
저는 제일 지금
근데 다른 말은 다 예쁘게. 이 사람 듣는 그 리액션이 되게 좋아. 알아?
관계를 시작을
이렇게 몸을 앞으로 이렇게 해주면서 들으려고 하는.
옥수님은 좋은데 조금 걸리네요.
되게 좋다.
저는 그런 말을 그래요?
재밌어요, 되게. 너무 재밌어요.
저는 노잼이라.
하고 싶은 말 다 해봐요.
공감을 진짜 잘하고 뭐 리액션 좋고. 그러니까 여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지?
팀 옥순에 합류할까? <laughs> 거기서 돌격대장 이런 거 할 수 있는데.
플러팅이 되게 자연스러우시다.
내 인생, 옥수님의 성향과 제 성향이 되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옥수님께 힘이 돼줄 수 있고, 근데 만약에 대화할 기회가 있다면은 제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부담 주려는 의도가 전혀 아니고
좀 아까 전에는
잠깐만, 그럼 약속했잖아, 정수.
그런 기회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경수 씨한테는 다른 사람한테는 마음이 안 갈 것 같다고 말했는데.
근데 저 안에서는 밤낮이 그냥 다 다르지, 저 안에서는.
다 달라?
왜냐면 제가 이제 엄마도 돼야 되고 아빠도 돼야 되고 친구도 돼야 되고 오빠도 돼야 되고 막 이런 느낌. 근데 엄마는 힘들어요. 생각 자체가 여자하고 있다고 막 남자하고
그치. 여자의 마음을 이해하는 건 쉽지 않아.
여기 나오는 나와서
딸라면 어떡해? 아빠는 내 맘 몰라 이러면.
진짜.
뭐 어떡해.
미워 이러면.
게 없어.
그래도 뭐 잘 키워봐야지. 그래도 세상 모든 아빠가 딸을 다 키웠는데, 그치?
재밌어요?
내가 지금 딸을 3마리나 키우고 있는데. 우리 딸 딸이야.
아빠의 끼를 발산하라 했는데 발산이 안 되네. 원래는 제가 진짜 재밌거든요.
뽀뽀 좀 할까?
아, 진짜?
뽀뽀 좀 할까?
얘 뽀뽀 진짜 싫어해.
눈치가 빨라서 그런지 모르겠지.
거기 어디까지 놀리는데. <laughs> 아, 이제 다이어트 진짜 하자. 다이어트 진짜 하자.
어디? 몸이 무거워서 못 일어나는 거야?
응.
다이어트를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응. 내가 식단, 운동 이 두 개 서포트할게. 자기는 의지. 치우자.
다이어트 어떻게 해야 되는지 까먹었어.
내가 도와줄게.
뭐 하고 있어, 왜?